스토커.
아, 이거는 뭐 진짜 무섭겠다.
난, 난 이런 게 이런 게 제일 무서울 것 같아. 스토커가.
이번 사연은 경기도에 사는 한슬아 씨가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불과 작년 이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일 년밖에 안 됐어요.
슬아 씨는 지방의 한 고시원에서 재수를 준비했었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한 할아버지에게 납치를 당했다고 해요.
어머, 어머, 갑자기?
제가 지금부터 슬아 씨를 대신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입시 실패로 몸도 마음도 지친 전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에서 마음을 다잡기로 했어요.
음.
경상남도 H군에 있는 고시원이었는데요. 산속에 있어서 사람을 거의 볼 수가 없고 앞쪽엔 커다란 호수가 펼쳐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들은 날이었어요.
아, 운치 있네.
호수를 바라보면서 힐링하니까 공부가 더 잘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렇게 인강을 다 듣고 호숫가를 따라 고시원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발이 빠지는 겁니다. 진흙탕에 박혀버린 신발을 아무리 빼려고 해도 빠지지가 않아가지고
잘 안 빠지는데.
거의 뻘 수준이네, 뻘 수준.
신발을 빼려고 막 낑낑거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뒤쪽에서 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웬 할아버지가 서 있었어요.
아, 좀 이상하다.
그래서 뭐지? 정신이 좀 이상한 할아버지인가? 그런데 별안간 웃음을 확 멈추더니
왜? 뭐야, 이상해.
또 흠칫 놀란 전 빠르게 할아버지를 지나쳐서 고시원으로 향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아, 별 이상한 할아버지가 다 있네. 너무 찝찝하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후 불을 끄고 자려고 누웠을 때였어요. 현관에 있는 센서 등이 저절로 켜진 거였죠.
센서 오작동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때, 그때 마치 누군가 문고리를 만지는 듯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고시원 원장님인가? 아니야, 원장님이면 분명히 노크를 하실 거야. 설마 그때 그 할아버지?
순간 소름이 확 돋은 저는 황급히 휴대폰을 찾았는데 어디에도 없었어요. 아, 나 공부하려고 집에 두고 왔지.
아, 뭐야, 핸드폰을 놓고 왔다고?
야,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이야.
그때부터 심장이 더 막 요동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떨리는 손으로 조용히 인강용 패드를 꺼내 들었죠. 긴급전화 창을 켜고 혹시라도 열릴까 문을 노려봤습니다. 그러자 센서 등도 더 이상 켜지지 않고 밖에도 조용했어요. 갸우뚱 하면서 다시 자리에 눕는 순간 경악한 전 지체 없이 패드를 집어들고 긴급전화 버튼을 눌렀어요. 그런데 서비스 불가 지역.
아, 산골이었어.
산골이라서.
생각할 새도 없이 패드를 내던지고 달려가서 문고리를 붙잡고 매달렸어요. 아, 열리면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열리면 안 되는데? 그때 어! 문을 치는 소리가 들리더니 흔들리던 게 갑자기 멈추고 순식간에 잠잠해졌어요. 전 한참을 더 문고리를 잡고 귀를 기울이다가 잠긴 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침대에 누웠어요.
어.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현관 앞에 새까만 단발머리의 여자가 뒤돌아 서 있는데 여자의 고개만 천천히 돌아가더니 여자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자와 눈이 마주친 순간
아, 아씨 놀래라. 아, 아씨 놀래라.
갑자기 들리는 풍물 소리에 화들짝 잠에서 깼어요. 어찌나 크게 울리던지 머리가 너무 아플 지경이었죠. 창밖을 내다봤지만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아, 어제 밤부터 있었던 거야, 그분?
따라왔네.
어제 문을 열려던 것도 저 할아버지인가? 아, 이 소리는 또 대체 뭐고. 귀를 막고 두 시간을 버틴 후에야 소리가 잦아들었고 할아버지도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도 다다음 날도 풍물 소리는 아침부터 울려 퍼졌어요.
아니 공부하는데 이런 소리가 울리면 어떡해.
어머, 이상하다.
도저히 참을 수 없던 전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시끄럽게 울리던 풍물 소리가 순식간에 뚝 어머.
음.
멈추더라고요. 아, 내, 내가 꾸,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어, 분명 엄청 크게 들렸었는데?
환청?
어리벙벙한 채로 다시 들어가려는데 갑자기 고막을 찢는 듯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또 그 이상한 할아버지였어요.
어.
그런데 그때 할아버지 손에 든 낡은 식칼이 보였습니다.
기괴하다.
식칼. 뭐 하는 거지? 그런데 그때
왜 안 가? 왜 안 갔어? 아, 왜 안 갔냐고!
아니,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이러는 거지? 놀란 것도 잠시 공포감도 느끼지 못할 만큼 저는 엄청난 분노가 솟구쳤어요.
어? 아, 왜 안 갔냐고!
정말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할아버지를 거칠게 뿌리친 뒤 도망치듯 방으로 올라왔죠. 그날 밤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뒤척이다가 겨우겨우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곤 또 이상한 꿈을 꿨어요.
이 끔찍한 악몽은 매일같이 이어졌어요. 낮에는 머리가 울리는 풍물 소리와 날 죽일 듯이 보는 할아버지, 그리고 밤에는 끔찍한 악몽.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잠을 자지 못해 점점 예민해져가고 화가 계속 끓어올랐습니다. 그렇게 전 점점 기운이 빠지고 피폐해져 갔죠. 그러던 때였어요. 심란한 마음을 달래러 무거운 몸을 이끌고 호숫가로 나갔습니다.
왜 또 호숫가야?
터덜터덜 걷고 있는데
빨리 와.
어디서? 호수에서?
빨리 와.
소리치려고 했지만 소리칠 기운조차 남지 않던 전 그대로 쓰러졌죠. 할아버지는 그런 절 억지로 이렇게 세우더니 다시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어머, 너무 납치야?
진짜 납치인데 이건.
납치인데?
할아버지께서 이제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손을 자꾸 끌, 끌고 가셨을 때는 이제 도망을 쳐야 했는데 너무 순식간이라서 아무 소리도 못 내고 그냥 그대로 끌려갔어요.
어, 이분 진짜 큰일 날 뻔하셨다.
방 안에 절 던져두고 문을 닫아버렸죠. 그런데 그곳엔 어둠 속에 웬 할머니 한 분이 서 있는 겁니다.
안에 할머니께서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를 똑바로 쳐다보는 게 아니라 약간 제 쪽이 아니라 살짝 옆쪽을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어?
아, 그럼 옆에 뭐 붙은 거야?
뭐가 있어?
뭐야 이게?
할머니는 제 옆쪽 허공을 보면서
버트가 안 놓나!
어. 할머니의 호통에 왠지 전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끓어올랐어요. 나가려고 벌떡 일어나 문 쪽으로 돌아섰는데 방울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머리가 띵 하고 울리더니 그대로 쓰러졌죠.
아이고, 얼마나 한이 됐으면 그랄꼬.
어?
어, 뭐 붙었나 본데.
왜 나만 죽어야 돼? 왜 나만 외로워야 되는데? 나랑 같이 가줄 거지? 같이 가자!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전 알 수 있었어요. 꿈에서 봤던 그 여자가 말하고 있구나.
아, 그 꿈에 있는 여자가.
넌 내 거야!
아.
이 말을 끝으로 전 정신을 잃었습니다. 깨어났을 때는 이미 어두워진 후였어요. 그동안 저를 괴롭혔던 할아버지가 오시더니 말씀하셨어요.
미안하다.
이거 왜 또 미안해?
그 아이가 실은 내 딸이란다.
알고 보니 제 꿈에 나타났던 단발머리 여자가 이십 대 나이에 요절한 할아버지의 딸이었고
아.
귀신이 된 딸이 젊은 여자에게만 딱 붙어서 해코지를 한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분들이 나한테 거짓말을 하나 약간 처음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들지 그런 생각.
이미 천도를 했다고 여겼는데도 이번에 저한테 다시 붙은 거를 보고 그, 그 할아버지께서 놀라신 거였으니까.
호숫가에 발이 빠져서 할아버지가 비웃는 줄 알았던 그날 딸이 제 다리를 붙잡고 매달려 있었다는 겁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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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후 딸을 떼어내기 위해 며칠 내내 큰 굿을 하고 여러 미신도 따라해봤지만 고시원 뒤에서 절 다시 봤을 때 딸이 제 몸을 꽉 끌어안고 더 세게 붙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를 무당 할머니께 데려왔다고 하셨어요.
아니요.
납치 아닌 납치를 하셨구나.
이제는 어디 좋은 데 갔으면 좋겠다.
할아버지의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은 저는 왠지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이번엔 딸을 위한 할아버지의 노력이 이루어졌을까요?